여러분, 하얀 석유, 백색 황금이라고 불리는 금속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리튬인데요. 배터리 핵심 소재인 리튬은 전기차 시대에 가장 각광받는 금속으로 여겨졌죠. 그런데 요즘 이 리튬 가격이 바닥을 모를 정도로 추락하고 있다는데요. 오늘은 추락하는 리튬 가격을 딥다이브 해보겠습니다.
리튬 가격이 얼마나 떨어졌는데요?
그게 일단 상식으로 알아두셔야 할 게, 리튬을 어떻게 가공하느냐에 따라서 탄산 리튬과 수산화 리튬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탄산 리튬은 주로 중국이 만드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 거기에 들어가고요. 수산화 리튬은 우리나라 기업이 주로 만드는 삼원계 배터리를 만드는 데 쓰이죠. 그럼 흔히 글로벌 시장에서 리튬 가격이 지금 얼마다 라고 할 때 그 기준은 뭐냐? 중국 상하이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탄산 리튬, 그중에서도 순도 99.5%짜리입니다. 가끔 저한테 아니 왜 중국 리튬 가격을 기준으로 얘기하냐 뭐 이렇게 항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거 제가 정한 거 아니고 그냥 글로벌적으로 그게 가장 많이 통용되는 기준입니다. 이 탄산 리튬 가격이 지금 7월 29일 기준으로 톤당 85,500 위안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2022년 11월 최고 가격 59만 7,500 위안에서 무려 85% 폭락한 겁니다. 2021년 3월 이후 3년 4개월 만에 최저 수준이에요. 그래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가파르게 가격이 오른 만큼 아주 가파르게 또 떨어졌습니다.
가격이 왜 그렇게 폭락한 거예요?
이게 2021년, 22년 이때 전기차 붐 때문에 리튬 가격이 10배 넘게 치솟았잖아요. 그래서 그때 너도 나도 다들 광산 개발에 뛰어들었고요. 그러면서 지난해부터 이미 리튬 공급량이 수요를 추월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3대 리튬 생산국이라고 하면 호주, 칠레, 중국인데요. 이들 국가가 2033년까지, 그러니까 10년 동안 연평균 10.6%씩 리튬 생산량을 계속 늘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그동안 존재감이 미미했던 남미의 아르헨티나, 아프리카 짐바브웨, 나이지리아 이런 나라에서도 지금 계속 새로운 리튬 광산이 본격적으로 가동에 들어간다고 해요. 물량이 넘치는 공급 과잉 상황인 거죠. 그런데 이에 비해서 리튬 수요가 예상만큼 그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지가 않는 거예요. 전기차 시장이 chasm에 빠졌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요즘 포드, 폭스바겐, 메르세데스 벤츠 이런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확대 계획을 계속 줄이고 있습니다. 배터리 주문량이 당연히 줄었고요. 그 결과 배터리 제조사들의 리튬 주문도 급감한 거죠. 지금 그래서 수요와 공급의 균형이 완전히 깨진 상황인데요. 글로벌 컨설팅 기업 벤치마크 미네랄 인텔리전스 추산에 따르면 2025년 내년에 리튬 공급이 올해보다 32% 늘어난다는데요. 수요는 23%만 늘어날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공급 과잉이 지금보다 더 심화된다는 거죠. 그럼 언제쯤에나 다시 공급과 수요가 엇비슷해지냐? 아마 2029년쯤일 거라고 전망합니다.
이걸 다시 말하면 앞으로 한 4에서 5년 동안 공급 과잉이 쭉 계속 이어진다, 이런 뜻이죠. BMI는 뭐라고 했냐? 향후 5에서 10년 동안 리튬 가격이 2022년 최고치에 다시 도달하지 못할 거다. 낮은 리튬 가격이 new normal, 새로운 표준이다 라고 말합니다.
리튬 가격이 이렇게 벌어지면 안 좋은 일인가요?
이게 일단 리튬을 생산하는 기업, 예를 들어 중국이나 칠레의 그런 기업들, 리튬 가격이 이미 생산 원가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계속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데요. 주가도 1년 전과 비교하면 반토막 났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나라 한국 배터리 제조사 그리고 배터리 소재 기업들의 실적도 아주 급감하고 있습니다. 리튬 가격이 양극재 가격 그리고 배터리 판매 단가에 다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게 바로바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건데요. 시티그룹이 얼마 전에 리튬 가격이 아직도 바닥이 아니고 여기서 15% 정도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톤당 1만 달러, 한 7만 3천 위안까지 떨어질 거라는 전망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우울한 상황이죠.
리튬의 암흑기라 가지고 이제 리튬을 향한 투자 열기가 확 식었을 것 같아요.
언뜻 생각하면 그럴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당분간 리튬이 넘칠 테니까 이제 아무도 리튬에 투자 안 하겠네, 다들 포기하겠네 하겠지만 의외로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리튬 생산에 요즘 새로 뛰어드는 기업들이 있어요. 미국의 엑손모빌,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그리고 노르웨이 국영 석유회사 이퀴노르, 이런 대형 석유 기업들인데요. 이들 기업들이 주로 하려는 게 뭐냐? 직접 리튬 추출이라고 부르는 새로운 방식의 리튬 생산 기술입니다. 원래 리튬은 광산에서 광석을 캐서 생산하거나 아니면 소금물을 증발시켜서 얻어내거든요. 칠레 아타카마 사막의 소금 연못, 그런 사진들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이게 다 물을 자연 증발시켜서 리튬을 얻기 위한 그런 연못이죠. 그런데 이 방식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물을 자연 증발시키는데 보통 12에서 18개월이 걸리는 거죠. 그리고 또 환경 이슈도 있어요. 식수로 써야 할 물을 다 증발시켜 버리니까 그 지역 주민들이 먹을 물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개발되는 게 직접 리튬 추출 기술인데요. 이거는 소금물을 증발시키지를 않고 그 안에 흡착제를 넣어서 리튬이 거기에 달라붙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물은 다시 원래대로 돌려보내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그렇게 12개월씩 기다릴 필요가 없이 한두 시간 만에 리튬을 바로 생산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효율적이죠. 그래서 업계에서는 이 직접 리튬 추출 방식이 아마도 자연 증발보다 생산 단가가 더 저렴할 거라고 내다보고 있어요. 다만 그동안은 이게 대규모로 상업화되지는 않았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초기 투자비가 좀 많이 들기 때문이죠. 이게 리튬 가격이 한창 높을 때는 아유, 그 생산 비용 몇 푼 아낀다고 검증도 덜 된 신기술 그거에 뭐하러 투자해, 이런 분위기였다면 지금은 비용을 줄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상황이니까 오히려 이런 기술 혁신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장은 지금이 리튬의 암흑기지만 4, 5년쯤 뒤에 다시 시장이 살아날 거라고 보는 거잖아요.
그것에 대비해서 지금부터 기업들이 투자를 미리 해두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리튬 시장의 주도권을 누가 잡느냐 하는 경쟁은 지금부터 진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딥다이브 한애란이었습니다.